안녕하세요. 최근 젠마켓에서 수익률이 좋았던 포트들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코스닥 지수는 한 주 내내 빠졌고 특히 어제인 월요일에 큰 폭락을 보였는데요. 단순 지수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많은 젠포터들이 사용하는 추세 추종 전략의 약세가 이어지면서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몇 차례 말씀드리긴 했지만 작년 이맘때에도 추세 추종 전략이 부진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당시에는 정말 대다수 유저가 추세 추종 전략을 사용한 것과는 달리 올해에는 추세 추종뿐만 아니라 역추세, 퀀트, 이티에프 다양한 성향의 전략을 분산함으로써 작년보다는 훨씬 나은 성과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힘든 시기에 또 어떤 전략들이 수익을 봤을까요? 먼저 어제가 중요합니다. 월요일에 그렇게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본 전략, 어, 이번에는 비공개 제외를 보겠습니다. 그럼 비공개 전체를 보면은 사실 수익 본 전략들이 많은데 저희가 참고하긴 어려우니까 비공개 제외를 통해서 일 등을 한 전략을 보면 헬리랩, 헬기레펠이라는 전략인데요. 이 전략은 사실 코스닥 지수가 오를 때는 그렇게 좋지 않다가 요즘 들어서 급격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 좋은 전략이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매매 비율이 코스피 대형주는 별로 없죠. 중소형주 위주의 매매를 하고 있고요. 평균 영 점 육일일로 단타 매매입니다. 최근 거래한 종목 보면 성창오토텍, 대성파인텍, 모트렉스 등 소형주 위주의 매매를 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전략들은 여러분들이 다 복사 가능한 전략들이죠. 두 번째는 오오오님의 백이십 전략인데요. 뭐 변동성이 있긴 하지만 지속적으로 시장 대비해서는 우수한 성과를 보였습니다. 어, 지난 한 주 동안에는 영 점 육일 퍼센트, 어제 이 점 구오 퍼센트 수익을 거뒀고요. 지난 육 개월 동안에는 사십구 퍼센트 수익을 얻었습니다. 평균 보유율 삼 점 일삼일로 어, 스윙포트라고 볼 수 있겠고요. 현재는 디젠스, 어, 디지아이를 보유하고 있는데 마이너스 폭이 크네요. 최근 거래했던 종목들은 부산주공, 어, 에스티오처럼 역시 소형주 위주 매매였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도 소형주라는 이름이죠. 어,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조금 가다 보면 박문숙 용돈 벌기라는 전략도 있습니다. 역시 엠디디가 삼십 퍼센트대로 코로나 때 직격탄을 맞은 것으로 추정이 되지만 그래도 그, 그 이후로 꾸준한 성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목표를 가지고 최대 십오 일 보유하는 전략이죠.
소형주 위주입니다. 역시 최근 거래했던 종목들 대신정보통신이나 에너토크, 피엔씨테크 같은 종목들이 있네요. 어, 지난주도 그랬습니다만은 최근 들어서 시장이 어느 정도 고점 논란이 나오기, 나올 때 이런 퀀트나 가치주 전략들의 수익이 좋은 것 같고, 카카오톡 커뮤니티를 보더라도 소형주 전략에서 최근 수익이 잘 난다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오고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지지라는 전략도 오, 굉장히 수익이 좋습니다. 엠디디가 십오 퍼센트로 나름 코로나도 잘 버틴 거로 보이는데요. 보면 대형주도 조금 섞여 있고 절반 이상이 소형주입니다. 현재 휴네시온 티피씨처럼 조금 소형주가 거래되고 있고요. 최근에는 대성파인텍에서 십오 퍼센트 수익을 거뒀네요. 어, 전략이 뭔지는 모르겠으나 어, 목표 손절가가 없이 오버나이트, 오늘 사서 무조건 내일 매도하는 전략이고요. 이십 퍼센트 비중으로 전일 대비 삼 퍼센트 빠지면 매수하는 그런 전략인데, 목표 손절가가 없으니까 backtesting과 실전과의 괴리도 조금 더 줄어들겠죠. 어, 이 전략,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면 역추세 실투라는 전략도 있네요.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역추세 전략인 것 같습니다. 사실 추세 전략에 before logic만 넣어도 역추세가 될 수가 있거든요. 아마, 어, 그런 활용법을 쓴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역추세임에도 불구하고 공격적인 수익률을 보이는 것을 봐서는요. 이 전략도 오버나이트이죠. 어, 손절가 목표가가 없고 오늘 사서 내일 매도하는 그런 전략입니다. 오, 굉장히 유니버스 배분이 좋죠. 이런 것들이 어떤 시장이 와도 좀 잘 버티는 것 같고요. 소형주가 적은 것도 마음에 드네요. 지금, 어, 넥센타이어로 수익을 보고 있고요. 지니뮤직, 금호타이어 약간 소외주들이죠. 어, 최근에 수익이 그렇게 크진 않은데 그래도 뭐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까지 대부분이 그 결과 공개 포트였고요. 이번에는 전체 공개 포트 중에서도 어제 수익이 좋았던 것들 보겠습니다. 타인이라는 전략입니다. 지난 코로나 때 시작을 하셨고요. 지금 소형주 위주 전략이네요. 자, 아까도 결과 공개 포트에서 소형주 전략들이 많았는데 이 전략의 팩터를 보면 아마 소형주 전략의 상당수는 우선순위를 시가총액 오름차순을 썼을 겁니다. 요 위와는 음, 크게 상관없이 어떤 전략을 사용하든 우선순위를 시가총액 오름차순, 즉 소형주를 투자하게 설정하면 웬만하면 수익률이 좋아집니다.
대신에 이런 전략들은 큰 자금을 투입하기에는 굉장히 어렵겠죠. 그래서 어, 이런 전략들을 backtest 할 때는 일봉보다는 틱으로, 그리고 투입 금액도 조금 많게 투입, 그리고 slippage도 좀 접목시켜서 어, 소형주 효과이지만 그런 이 실전과의 괴리를 많이 줄이는 방식으로 backtest를 해보시는 게 좋은데, 그래도 소형주 효과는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투자금이 많더라도 일정 부분은 소형주 전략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은 게 그 이유이고요. 이 전략을 보면 점수 팩터를 많이 썼습니다. 이격도 점수 육십이라는 거는 육십 일 이동평균선이 있죠. 보통 우리가 오 일, 십 일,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 이백사십 일 많이 쓰는데 육십 일 이동평균선의 강도, 상승 강도가 칠십 점 이상이다. 즉 상위 삼십 퍼센트 이내다 라는 거고, 뭐 이십 일 평균 거래량 대비 어제 거래량이 얼마나 튀었냐, 이것도 상대평가한 점수고요. 뭐 종합 점수는 뉴지스탁 대표 점수죠. 모멘텀이나 펀더멘탈의 평균 점수는 너무 낮으면 안 된다. 삼십이 점 이상. 나머지도 그렇게 했고, 주간 주가 상승률 일 주 전, 그러니까 어, 주간 최근 한 주 동안의 주가 상승률이 전주 한 주 동안 대비해서는 삼십육 퍼센트 미만이어야 된다. 최근 한 주 동안 너무 급등하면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자본, 어, 아무래도 소형 가치주기 때문에 자본 같은 펀더멘탈 팩터를 넣으셨고요. 베타가 일 점 삼 이하여야 된다. 베타는 일이 기준이죠. 그래서 베타가 일이라는 것은 코스피나 코스닥과 거의 똑같이 움직인다는 의미이고요. 이에 가까울수록 변동성이 더 크고 레버리지 효과, 또 영에 가까울수록 낮습니다. 일 점 삼 이하라는 것은 어, 너무 변동성이 큰 조-, 주식은 배제한다라는 의미이죠. 그, 그리고 저희가 이제 시뮬레이션을 해보면 뭐 case by case, 어, 전략 by 전략이지만 보통은 베타 값이 낮은 게 수익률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는 이동평균 거래량 이십 일, 이십 일 동안의 거래량, 여기 보면 저희 팩터 중에 이동이라는 음, 이게 있는데 좀 무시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냥 평균이라고 보세요. 이십 일 동안의 거래량 평균이 육백 주 이상이다. 너무 거래 없는 건 빼고, 그 다음에 그 어제, 그러니까 오늘이 수요일, 화요일이니까 뭐 월요일 종가 기준으로 종가가 시가 대비, 아, 아, 시, 어, 종가가 시가 대비해서 얼마나 움직였느냐라는 건데, 어, 너무 변동성이 커도 안 된다. 뭐 요런 로직입니다. 제가 좀 상세히 설명드리긴 했는데요. 그렇게 어려운 로직들은 아니고요. 대, 재밌는 게 하나 있네요. 매도 로직에 신용잔고율이 있네요. 그 신용잔고가 많아지면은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backtest를 한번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은데요. 신용잔고율이 오 일 전 대비해서 영 점 칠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면 팔라는 겁니다. 이분은 신용잔고율이 증가하면 어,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해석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좀 전략을 짜셨는데요. 나머지 좀 최근에 그래프가 좋았던 것들 보겠습니다. 사실 이 전략은 정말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이 젠마켓 순위 보는 시간에요. 그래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복사해 가셨는데 강조에 강조, 또 젠문가 분들도 강조에 강조를 드리지만 이거 그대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대로 사용하시면은 모두가 피해를 보는 지름길이에요. 이거는 복사해 가셔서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들의 성향에 맞게 개량을 하셔야 되고, 수익률이 떨어진다 한들 어, 이게 다른 분들과의 그런 assemble 효과, 유동성 문제를 유발하는 것보다 훨씬 나을 겁니다. 씨에이지알 오십이 퍼센트지만 솔직히 연 삼십 퍼센트만 내도, 꾸준하게만 내도 어, 어느 나라에 가서도 펀드 내도 뭐 대박 칠 수 있습니다. 너무 욕심 가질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공개해 주신 분들은 참 감사한 거죠. 젠포트라는 시스템 자체가 이렇게 집단지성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참 감사하고요. 로직 같은 경우도 사실은 굉장히 뭔가, 어, 퀄리티가 뭐 판매 전략까지 갈 수 있고 뭐 요런 건 아닙니다. 그, 근데 충분히 활용 가능한 게 어떤 게 있냐면 바로 이런 마켓 타이밍 같은 것들이 있죠. 그래서 코스닥 지수가 오 일 전 대비, 십 일 전 대비, 이십 일 전 대비 모두 올라야 된다. and로 묶었으니까 정말 상승장에만 들어가고 거기다가 다 and로 묶으셨는데 이피에스 성장률이 큐오큐 전분기 대비 와이와이 전년 대비 모두 증가해야 된다. 그리고 또 어, 종가가 어제 종가가 오 일 평균 대비 올라야 된다. 십 일 평균 대비 올라야 된다. 뭐 요것도 그러니까 지수 마켓 타이밍도 걸었지만 주식 개별 종목 마켓 타이밍도 걸었고요. 또 외국인 누적 순매수 점수가 칠십 점 일. 뉴지스탁 젠포트가 이제 편하게 점수라는 개념이 도입됐기 때문이죠. 그래서 외국인의 상대적인 최근 누적 순매수 점수가 높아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우선순위도 외국인 수급으로, 어, 하셨고요. 어, 재미있는 건 코스피가 없이 코스닥만 매매합니다. 매도 역시나 마켓 타이밍, 지수 마켓 타이밍과 개별 종목 마켓 타이밍 둘 다 거셨습니다. 오 일, 십 일 내내 빠지면 매도하거나 오어, 또 개별 종목이 오 일, 십 일 내내 빠지면 매도해라. 또 최대 보유일은 설정하지 않고 손절가나 매도 로직으로 매도하는 그런 전략이네요. 자, 여, 여기까지 오늘 전략들을 봤는데 어, 어려운 시장에서 추세 추종이 어려, 좀 부진할 때 초소형주, 가치주 전략들이 최근 몇 주 동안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너무 큰 욕심을 가지기보다는 좀 이렇게 사실 뭐 소형 가치주도 수익률 측면에서는 굉장히 높으니까 이런 것들을 잘 믹스해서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